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오늘 뭐 이월 십오일이라 가지고 에스이씨에서 답변서를 제출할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했었는데 오늘 답변서는 나온 것 같지 않고요. 지금 이월 십오일인데 어, 리플사의 변호사들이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어, 이 재판장 아날리사 토레스한테 어, 이제 좀 자, 우, 리플사의 입장을 좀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하게 뭐 변화된 건 없고요. 양측 입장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고 리플사의 입장도 설명을 한 그런 이제 문서입니다. 뭐 저도 뭐 좀 보다가 자꾸 똑같은 말이 나와서 어, 굳이 읽어보지는 않아도 여러분들 어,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다. 우리가 알고 있었던 내용 그대로 적었다, 간추려서 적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보시면은 아, 그 나오죠. 에스이씨의 변호사, 아, 원고 에스이씨에 대한 변호사, 이제 에스이씨를 지금 변호하고 있, 에스이씨를 반대해서 리플사를 위해 변호하고 있는 변호사, 리플랩스, 진짜 피고인 리플랩스를 위한 변호사, 네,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변호하고 있는 변호사, 그다음에 크리스 라슨이 하고 있는 변호사, 이렇게 어, 네 명이 아, 직접 어, 이것을 기입을, 어, 편지를 써서 이제 파일을 보냈습니다. 이 파일을 제가 어떤 파일이라고 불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뭐 리플사의 입장을 대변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간추려서 어, 아날리사 토레스한테 보냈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에스이씨가 어, 답변서를 보낸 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뭐라고 나오냐면은 요거 하나 좀, 어, 중요하게, 중요하기보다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보시면은 여기 나옵니다. 여기 여기 나와요. 여기 보이시죠? 아, 에스이씨는 자, 이월 십구일까지, 어, 이까지, 아, 첫 번째 수정된 그 complaint, 첫 번째 수정된 그, 아, 이의 제기를 파일을 이제 제시, 제시하고 제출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답변서가 어떤 이제 어떤 이제 수정된 그런, 아, compliance를 이월 십구일에 제출하게 된다라고 하니까 재판이 이월 이십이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답변서는 제출하는 게 아니고 이때, 어, 뭔가 서류를 제출하고 이십이일 날 어, 재판장과 그 다음에 원고 피고 다 모여서 좀 얘기를 하는 시간이 되어지고 이월 이십이일에요. 그래서 재판을 날짜를 잡을 건지 아니면 합의를 볼 건지 그때 좀 이월 이십일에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이월 십구일에 나오 그 에스이씨에서 제출하는 게 과연 지금 우리에게 보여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간추려 가지고 잘 얘기하신 분이 있어서 요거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뭐 제시 헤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저는 잘 누군지 모릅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이 분은 판사에게 사용되는 어, agreement가 아니다. 아, 뭐 그 판사가 이용을 하는 그런 협정, 어떤 그 협 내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 내용이 아니라 아니고 각 약, 양측 입장에 대한 그 이야기를 다뤘을 뿐이에요. 그래서 바뀐 거는 하나도 없다. 뭐 놀랄 만한 것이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브래드와 크리스, 크리스 라슨이 이제 어, 제출을 파일을 제출할 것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 퇴각하기 위해, 기각하기 위해, 바로 이제 그 막기 위해, 바로 그 에스이씨의 소송에 대한 것을 막기 위해 행동으로 어 이제 어 어떤 그 제출서를 제출을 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브래드 갈링하우스하고 크리스 라슨에 대한 이런 불만 사항을 다시 한번 행동을 취해서 기각을 하도록 만들 것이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이거는 좀 이 사람의 이야기가 좀 들어간 것 같아요. 중요한 것은 만약에 에스이씨가 이기더라도, 이겨도 자, 이 클레임은 여전히 계속 리플사 앞에서 계속 이제 나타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건 이제 브래드 갈링하우스하고 크리스 라슨이네요. 이겨도 계속 이런 클레임이 계속적으로 이제 나오게 될 것이다. 약간 힘든 싸움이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건 이 사람의 이야기예요. 제출한 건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일단은 리플사가 제출한 거는 어, 리플사의 각 변호사들이 간추려서 이 토레 아날리스 토레스한테 이제 보낸 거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자, 보이시죠? 아, 아까 제가 읽었던 에스이씨가 요 수정된 compliance 파일을 이제 제출하게 될 것이다. 아까 며칠이었죠? 이월 십구일이었죠? 이월 십구일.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이월 십구일 어딨어? 네, 이월 십구일 보이죠? 이월 십구일에 그리고 이월 이십이일에 어, 그 재판장하고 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각 양측 입장이 아, 지금 아, 이 시간에 이 해결을 위한 어떤 그 이 해결을 위한 prospect가 이제 없다. 바로 이제 전망이 없다 라고 양측이 다 믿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합의할 전망이 아직은 없다. 아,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양측 입장이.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아, 이 사람이 제안하는 타임라인이 이번 연도 팔월까지 아마 이것이 이 소송이 아마 이제 마무리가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건 이 사람의 이야기예요. 그건 이 사람의 이야기. 어쨌거나 이렇게 양측 합의가 없는 것 같다. 리플사가 이런 제출을 하다 보니까 양쪽에서 예, 어떻게 해결할 기미를 어, 전망이 아예 없다라고 다들 믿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세부사항 같은 게 뭐 여기 안에 있다라고 하는데 뭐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며칠 걸릴 것이라고 이제 이제 예상을 하는 걸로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에스이씨에서 제출한 게 아니라 리플사에서 한 번 더 뭐 제출했습니다. 이게 어떤 법적으로 무슨 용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답변서라기도 그렇고 뭐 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에스이씨가 어떤 답변을 한 것은 아직 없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거는 가져오진 못했고요. 이렇게 리플사에서 오늘 이월 십오일에 아, 아날리스 토레스한테 보낸 요 사실을 요거 한번 좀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봤습니다. 뭐 똑같은 이야기니까요. 여태껏 있었던 이야기를 간추려서 얘기한 거니까 굳이 뭐 자세하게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보니까 뭐 머리 아픈데 뭐 굳이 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 정도만 알고 있어도 이미 이 사람이 간추려서 얘기했기 때문에 이 사람에 대한 것만 봐도 이 사람이 이야, 주장하는 거 빼고 어, 실제로 사실적으로 보여지는 것만 보여지면 될 것 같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짧게 여러분들께 이런 사진 알려드리고요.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